발자국이 거룩한 산지를 택한 사람들. 운계 박충선. 긴 수염에 넝마를 걸치고 장죽을 잡고 오른손을 높이 들어 광야에 서 있던 모습은 아니었다. 흐트러짐 없이 진지하고 평범한 얼굴에 허름한 의상을 걸친 먹고 마시며 늙어가는 보통 사람이었다. 그들의 가치는, 그들의 선택은, 그들의 결단은 무섭고 두렵고 경외로웠다. 부르심에 복종하여 거칠 것 없이 녹여낼 수 있는 용암 같은 사랑이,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인내가 그들의 눈에서 빛으로 타오르고 있었다. 빈 껍데기 벗어던지고 버리기 힘든 모두를 던져 자기를 비우고 넘치도록 주워 담은 복음의 비밀, 그들은 아름다웠다. 믿음의 첨병으로, 선한 청지기로, 두려움도 흔들림도 뒤돌아봄도 없이 외로워 보일 듯하나 결코 외롭지 않은 맨발로 산지를 걸어가는 작은 선지자들이었다.